오늘은 마성지회 귀농귀농연합회 마성지회 회원이시었던 사과밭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총 3,000평이라고 하는데 본인이 짓다가 연세가 있어 가지고 문경에 사시는 분한테 임대한 밭입니다. 한번 구경을 가보겠습니다. 나무 사이에는 풀약을 친 상태 같네요. 중간에는 풀약을 비가지고 한번 조금 자란 상태네요. 사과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배수 상태는 잘 된다고 합니다. 여기는 갈반도 왔네요. 갈반잎 오고, 갈반잎도 있고, 갈반잎도 있네요. 그 다음에 갈반이 오면 탄저가 당연히 따라옵니다. 여기 탄저 걸린 사과가 보이네요. 탄저 사과가 보이죠? 탄저 사과가 보입니다. 수고는 4m 50 정도 되는 수고입니다. 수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착과량도 많지 않네요. 나무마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 적과 상태가 되지 않아 가지고 상당히 작습니다. 과일이 작네요.
밑에는 탄저가 눈에 보이네요. 갈반도 많이 오고 관리가 안 된 밭 같습니다. 총 면적이 3,000평이라고 하는데 올해는 태풍과 장마가 지속되어서 조그만 관리를 하지 않으면 이렇게 밭이 됩니다. 이런 나무는 젓갈을 덜 한 부분이 있네요. 사이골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흡지 관리도 되지 않았네요. 이런 것도 베 주어야 하는데 3,000평이 되다 보니까 관리가 안 된 밭입니다. 전 주인이 나무 조성, 사과밭 조성을 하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 들었다고 합니다. 연세가 들어가지고 이젠 임대를 하고 있는데 원주인이 가끔 이 밭을 요즘 둘러보고 있답니다. 둘러보고 있는데 임대인이 좀 젊은 사람이라 이론적으로는 강한데 실제로는 잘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착과수 조사를 했는데 이 밭은 총 80% 손실이라고 합니다. 자기자금 부담 20% 빼고 60% 보험가액이 산정됐다고 합니다. 저희 밭은 올해는 갈반이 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기 전후에 살균제 방제를 꼭 하니까 아직까지는 갈반에 오지 않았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 하려고 합니다. 3000평이라 하니까 대단히 밭이 넓습니다. 잎 상태도 약간 부실합니다. 이게 좀 두툼해야 되는데 좀 약간 얇습니다. 사과 달린 것도 크기가 상당히 지금 작습니다. 주먹 대비 크기가 상당히 적습니다.
가문은 주인이 바뀌면 완전히 사과나무가 바꾸어집니다. 관리 사람의 성격에 따라서 사과밭 상황이 180도 달라지는 것을 오늘 여기서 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